환상이 없어야 돼요. 여기 보시면 눈이 높은 것 같긴 한데 눈이 높다라는 거는 기준이 높으라는 거지 여러분 환상을 가지라는 게 아닙니다. 이 환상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컸다. 그건 아무도 모르죠. 그거는 마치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문제가 있는 게 연애 결혼을 행복하게 하고 싶다라는 말은 미래를 어떻게 예측하겠어요. 미래. 그럴 줄 알았으면 저도 비트코인 300만 원 할 때 남들이 비트코인 그 300만 원, 5만 원 간다 했을 때 다 샀으면은 저도 지금 개인 제트기 날리고 있습니다. 그럴 수가 없으니까 문제인데 그걸 어떻게 사람의 감정이 더 돈보다 더 복잡한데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건 모릅니다. 생각이 많아지고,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지세요. 특. 연애 결혼 환상 가진 특. 생각만 많아짐. 생각 많아지다가 이제 나중에 날아가는데 연애를 해도 결혼까지 생각하기에 이것까진 괜찮아요. 근데 망설임이 많았다. 이러면 안 됩니다. 기준이 높으라는 거는 사람에 대한 기준이 높으라는 거지 계속 계속 꿈에 그리는 연애 결혼 생활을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 어떻게 예측하겠나요? 여러분 내일 일도 모르는 게 인생사인데 이게 진짜로 제가 늘 볼 때마다 너무 욕심이 많으면 안 돼요. 욕심이 많아지면 생각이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지면 겁이 많아지기 때문에 겁나서 망설임이 많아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환상 가지신 분들 지금 바로 내려놓으세요.